그러면 거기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야 됐었는데 그래도 그럼 본인 마음에 아씨 그래도 좀 미국에 난 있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좀 들었을 것 같은데.
음. 음. 아니요, 오히려 정뚝떨이었어요.
아, 정이 뚝 떨어졌다.
네, 진짜로.
하와이에서 그난 사 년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뭐 예를 들어 삼 년 반 학교에다가 뭐 앞에 한두 달, 뭐 뒤에 한두 달 정리하는 게 사 년인데 사실 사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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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시간 아니에요.
본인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겪으면서 하와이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뭐 학생들이긴 하지만 거기에 이제 커뮤니티의 사람들도 만나고 거기에 뭐 한국 사람들도 만나고 뭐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음. 네.
그래도 지금 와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좀 이렇게 뭐 디테일한 것들 얘기하기 전에 좀 어떤 느낌이에요?
음.
그 하와이에서 살았던 그 경험이 좀 어땠어요?
음. 규칙이 없어요. 어쩌 이게 규칙이 없는데 약간 인도에 대한 약간 인도 유튜버 보면 좀 그런 인도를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 좀 설명을 하자면 좀 이렇게 차에서 차도선에서 막 규칙도 없고 근데 안 치이잖아요.
<laughs> 인도? 아, 그런 느낌이야? 막 소, 소, 소 지나다니고, 아, 약간 그런 느낌?
소 지나가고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평온하고 약간 이런 느낌? 어.
아, 이거는 좀 몰랐었어.
이게 뭐지? 약간 진짜 또라이들이 이렇게 수많은 또라이들이 지나가는데 규칙이 있어요, 뭔가.
보이지 않는 룰이 있고.
예. 그러니까 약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누가 막 휘청거리고 있고 근데 그 중에서 막 차가 지나가고.
그러면서 차는 안 치고 또 차는 또 가고.
예, 또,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삶 자체가. 예.
그, 좀, 아, 이 얘기해 봅시다. 먹는 거는 좀 어땠어요?
와, 살이 안 찔 수가 없어요.
<laughs>
무슨 mac and cheese가 저는 그게 진짜 오히려 예, 칼로리 엄청 폭탄이에요.
칼로리 폭탄이지.
그리고 모든 거 무슨 크림이 들어가요.
맞아요. 거기서 좀 한국 애들도 좀 많이 만나봤어요?
느낌인데 한국 사람도 많이 나왔죠.
어때요?
예.
거기 그 유학생들, 그 대학에 한국 유학생들 좀 있어요?
예.
어때요?
꽤 있어요.
음, 음, 음.
생각보다 있는데 오히려 우리가 얘기하는 홍대 보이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래서 What is your name? 그래서 그런 짤도 있어요. 그래서 홍대에서 꼭 한국 사람이 이제 백인 접근해가지고 Do you live alone?
아,
막 이러면서 약간 그, 아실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시는 분들 아세요. 근데 그런 애들이 있어요.
음,
특히 하와이에 있는 한국인들이.
음, 예, 뭐 하고 놀아요? 나 노는 게 그거 궁금했어. 자, 학교 끝나서 뭐 하고 놀아?
클럽. 클럽을 엄청 놀아요.
그치, 클럽을 돌지. 맞아요, 맞습니다.
예. 우리는 헌팅인데 미국은 헌팅이라는 게 없고 헌팅이 일상이에요.
그치?
네.
<laughs>
그리고 진짜 찐 스토리를 풀면 틴더 계정을 어떤 학부에서 과 애들끼리 틴더를 서로 만들어줘요.
네, 네, 네네.
계정을.
아, 예.
그래가지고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 이상형을 친구 계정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주선을 시킵니다.
아, 아하,
주선한 다음에 그 사람을 소개팅으로 다시 클럽으로 옵니다.
아하.
네, 클럽으로 데리고 와요.
<laughs>
그리고 이어서 북치기 뱅뱅을 하거나 아니면 <laughs> 하거나 아니면 떠요.
네, 북치기 뱅뱅. 네. 좋은 표현입니다. 어허.
네.
예, 사실, 사실 저도 이 방송이라 말을 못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아, 진짜 나 여기까지 나옵니다, 지금.
음. <laughs>
왜냐면 우리는 하와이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해야 되는데 여러분 사실 하와이가요, 진짜 막 나가려면 이 하와이만큼 놀기 좋은 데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순화해야 돼. 음, 음,
사실 하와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서울에서의 시간이 시간이 아닙니다.
음. 어, 맞아요.
하와이는 달라요. 하와이의 시간은 여기 시간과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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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돈이 있고 내가 좀 젊다? 아, 놀기 정말 <laughs> 하와이 정말 예술이죠, 진짜.
장난 아니겠죠. 예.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여자들도 그래서 제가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 사실 뭐 아시겠지만 강남 바닥에 예쁜 애들 얼마나 많아.
음, 음. 아, 음.
얘네들 하와이에 있다고 생각해봐. 어, 한번 상상 한번, 내가 무슨 얘기인지 알지? 무슨 얘기인지 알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평생 살 수 있습니다, 진짜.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진짜 꼬시기 좋은 바닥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진짜로. 그냥 싱글 인페르노를 거기서 찍으면 돼요.
그래서 예.
그냥 다큐멘터리 진짜 요즘에 모쏠 막 그것도 거기서 찍으면 뿅 갈 거야. 막.
여기하고는 완전히 격이 다르죠.
어. 워낙 scenery도 좋으니까 예, 그런 환경에서
여기하고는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면 사람을 이렇게 릴렉스하게 만드는 묘한 분위기가 좀 있어요.
음, 예, 예, 예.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하니까 파도 소리도 막 들리고 하니까.
그래서 뭘 하겠어요?
근데 거기 가서 사람들 뭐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진짜. 아까 그 얘기한 것처럼 야, 여기서 사람들이 뭘 먹고 살지?
예. 주로 제가 파봤는데 부동산을 많이 하세요.
맞아요. 부동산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사실 자영업 하는 사람들은 뭐 식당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음, 음. 그리고 치대생도 많아요.
치대생?
네, 치대생이 꽤 셌어요.
왜?
저희 학교가 원래 치대생이 좀 세고, 의대, 에 근데 그게 오히려 아시아 계통으로 오픈하기 딱 좋대요, 하와이가.
아, 그러니까 처음에 dentist, 아, 그래서 오픈하는 거야, 거기에? 아하. 오히려 치대로.
예,
근데 그 치대가 사실 좀 들어가기도 좀 어렵고 사실은 돈도 많이 들어.
예, 예, 어, 예,
그리고 졸업을 하면 뭐 물론 개인 병원 하면 뭐, 뭐 dentist야 뭐 미국에서는 뭐 돈을 쓸어 담지만, 아, 한국 애들이 좀 머리가 좋으니까 좀 그게 어울릴 수도 있겠네.
예, 맞아요. 예, 예, 예,
치대가. 근데 그 치대가 뭐 예를 들어 한 십 년 가지 않아요, 그거?
맞아요.
메디컬 스쿨 가야 되고 뭐 가야, 레지던트 해야 되고 하면은 십 년 가야 되는데 치대생들이 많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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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떤 거?
그래서 그런 짤도 돌아요, 하와이에서. 치대생 사귀면 일단 인생 뻗었다.
아, 그렇지. 왜냐면 치대생들이 좋은 게 바쁘기 열나 바쁜데 돈 쓸 데가 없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다 씁니다.
그리고 바람 필 일도 진짜 죽어도 없대요.
아, 진짜 바쁘니까 너무 좋네 그거.
예, 예, 예.
여자 입장에서는.
여자 입장에서는 완전히 그냥 보험 처리되는 거죠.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이 싱글들이 사실 하와이에 가서 내가 살고 싶다, 이런 여성들이 사실 저희 방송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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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들에게 어떤 piece of advice를 해줄 수 있어요?
음. 일단 일차적으로 성형 수술을 좀 하세요.
몸매를 잘 가꿔라? <laughs> 성형수!
진짜로. 진짜로.
<laughs> 이뻐야 돼.
이뻐야 돼.
이뻐야 돼.
예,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이뻐야 돼.
이뻐야 돼. 진짜 사실 근데 미국에서 동양애가 이쁘면 끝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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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끝나요.
진짜 끝나.
예, 끝나요.
뭐 여기서 기술 배워갈 것도 없어, 솔직히.
예, 맞아요.
그 <laughs> 그러니까 성형수술을 해라.
이쁜 게 답이에요. 솔직히 아, 저는 나피디가 그 얘기 한 거 제가 들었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소개팅 주선 프로그램을 하면 하와이에서 하고 싶다.
음. 아, 진짜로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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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리고 하와이라는 것 자체가 딱 도착을 하면 약간 러블리해요.
음, 환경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기운이 좀 있어. 그리고 거기가 신혼여행지잖아.
예,
가보면은 죄다 진짜 막 그 짝들끼리 돌아다니고 막 이런 막 그 막 그 관광지의 그 흥이 좀 있거든요, 거기가.
예.
그래서 그런 분위기도 여러분들 좀 느끼실 수 있고.
그 바다 쪽에 가면 다 한인 커플이에요.
맞습니다. 거기 그냥 한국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 예.
그리고 재밌는 게 여러분, 괌하고 하와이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음.
괌은요, 좀 없는 애들 가는 거야. 거기 좀 약간, 아, 그렇잖아요. 거기, 거기가 싸. 반값이야, 거의. 그러니까, 아, 하와이는 비싸.
아, 맞아요. 어.
근데 제주도는 아, 좀, 씨, 그런데, 그럼 괌 가는 거야.
응.
그러니까 거기 가면 이십 대 애들.
음, 음, 맞아요. 예.
에? 그런 애들 좀 이렇게 좀 돈 모아가지고 오는 하와이는 좀 다릅니다.
음, 음,
하와이는 좀 수준이 있죠. 하와이는 좀 돈이 있어야 갑니다, 거기. 비행기도 비싸고.
맞아요. 그건 맞긴 해요.
진짜 맞아요.
음.
그리고 거기 렌트도 비싸고 뭐든지 좀 비싸니까 너무 비싸요.
아, 비싸요. 다 비싸요.
그러면 남자들은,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여자의 시각으로 봤을 때 뭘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하와이에서 유학이나 하와이에서 먹고 사는 데는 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어떤 얘기 해줄 수 있습니까? 남자들한테는.
의대 가는 게 진짜 직방이에요.
아, 의대.
그래서 제가 되게 아쉬운 게 의대생 한 명이 저를 꼬시려고 일 년 반 동안 저를 쫓아왔어요.
음. 일 년 반을? 근데 왜?
예, 너무 못생겼어요.
아, 너무 못생겨서.
예,
그래서 아쉽다고 얘기하는 건, 아, 그 친구하고 혹시 만났으면 좀 끝날 수도 있었는데 이런 생각을 든다.
예, 음,
치대, 또, 또 다른 건 뭐 있어요?
정치 쪽.
정치 쪽.
예.
그쪽으로 가면
그래서 저희 학교가 은근 막 유엔 거기에 토론 대회 많이 나가고, 예.
줄만 좀 잘 서면 하와이 같은 데서 시의원이나 이런 거에서부터 시작하잖아요, 대부분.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민주당이 거의 그냥 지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깃발 꽂으면 끝이에요, 그걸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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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장해요.
거기는 뭐 선거가 없습니다. 나 민주당 나간다? 그럼 끝난 거예요. 그쵸? 이게
예. 저희 나라는 편가르기 되게 심한데 민주당 내에서도 이렇게 되게 막 좌이든 우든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그 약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민주당이면 진짜 생으로 민주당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따지면은 저기 어디야, 전라도 가가지고 민주당 깃발 가지고 선거 나가는 겁니다.
음.
그럼 되는 거예요, 그냥.
에, 그냥 그냥 배 그냥.
근데 그 저도 생각을 한번 해보면 사실 미국에서 정치인들이 되게 병신 같은 애들 많이 있거든요, 사실. 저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좀 학벌 좀 되고 한국 애들 좀 깔끔하게 생기고 영어 좀 잘하고 학벌만 조금 뒷받침되고 그러면은 사실 미국에서 정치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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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제가 qualifying이 되거든요, 사실은. 네, 저도 꿈이 있습니다.
음.
네, 저도 뭐 하와이 가서 뭐 씨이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어디 뭐 이게 commissioner 뭐 이런 데 붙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뭐 누구나 다 시장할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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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미국이 좀 웃긴 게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나라 마찬가지지만 미국 애들 정치하는 애들이요 다 개소리만 합니다, 진짜.
음.
막 그렇게 똑똑한 애들 많이 없어요.
와, 그 뉴욕 이번에 나온 애가 진짜 또라이더라고요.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Socialist 요즘에 진짜 사회주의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좀 마무리를 하자면 만약에 이제 본인이 지금 하와이를 이제 떠나와서 살고 있는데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잖아요.
음. 그래서 여긴 똑똑하기라도 하잖아요.
<laughs> 제가 궁금한 건 본인이 미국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갑니까?
음, 음, 음. 가죠.
하와이라도.
아니요.
하와이, 야, 야, 저 하와이 갱스터한테 그 싫다 그러면 어떡해.
그건 싫어요.
꿈과 희망을 줘야지.
<laughs> 이쁘면 괜찮은데 여자 입장에서는 사실 굳이?
아, 이쁘면 괜찮다.
좀 괜찮은데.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싶어요? 본인이 원하는데.
저는 캘리포니아요.
캘리포니아.
어.
제가 개인적으로도 캘리포니아에서 오래 살지 않았습니까?
음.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래 있어요.
음, 아, 저 샌프란 출신인데.
아, 그래요?
에?
우와, 샌프란. 저 샌프란에서 살았고, 그 다음에 이제 뉴욕에서 학교를 다녔고 하니까 저는 동과 서를 다 한 번씩 경험을 끝에서 끝이잖아요, 사실은.
음, 음, 그렇,
사실 저는 샌프란에 간 이유가 학교도 학교지만 와이너리 때문에 나파.
음.
코앞에 있잖아요.
아, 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 나파를 우리 저희 학교에서 딱 한 시간 반 걸립니다.
네.
그러면은 딱 목요일 날 수업이 딱 끝나면 책가방 메고 나파로 갑니다.
음, 음,
가가지고 거기서 그 프리 패스 하나 딱 끊어가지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거기서 술이 떡이 돼서 월요일 날 새벽에 <laughs> 그 짓을 내가 한 이 년을 하니까 몸이 상해가지고 이제는 멀리서만 이게 딱 이렇게 풀수만 아 여기 어디 와이너리, 어인 와이너리 저는 다 알죠, 사실.
음. 와우. 어,
샌프란 참 좋은 도시예요. 그 하와이가 좀 날씨가 좀, 좀 덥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음, 맞아요.
근데 샌프란시스코는 참 좋다는 생각이 저도 막 생각이 드네요. 근데 본인이 만약에 간다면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캘리포니아 쪽.
무조건.
근데 하와이안 갱스터면 우리가 하와이에 이민 가자고 모인 사람한테 가지 말라고 하니까 내 진짜 큰일인데 이게.
근데 남자면, 저는 남자면 솔직히 갈 것 같아요.
남자면.
네. 근데 여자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요? 하와이의 이민을 본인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솔직하게 식구들과 다 같이.
어, 저는 식당 할 것 같아요.
아, 식당 좋지.
워낙 음식이 맛이 없어가지고.
<laughs> 나 진짜 나 너무 심하더라.
아니, 좀 되게, 그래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아요.
맞아요, 맞아요.
조금이라도 맛있으면, 솔직히, 예, 예, 예.
진짜 대박 날 거야. 거기 한국 사람들도 많이 살잖아요, 사실.
우유가 안 들어간 음식이 없어요.
그렇지.
소스로 망쳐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진짜.
우리는 소스가 기가 막히지.
아, 소스가 기가 막히게, 아, 그러니까.
쌈장 먹어봐. 고기 먹는 게 아니야.
아, 아, 아.
쌈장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
진짜 그냥 성수동 저리 가라 할 것 같아요.
진짜
하와이에서 만약에 고추장으로 뭐 하면.
제가 생각하는 거 이래요. 그 제가 항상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의 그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 이게 저는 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제가 하와이에 강남에서 난다긴다는 사람들, 머리 하는 사람들 많잖아. 하와이 가서 샵 열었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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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진짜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네일 가게, 본인 미용실, 그 다음에 본인이 갖고 있는 그 본인이 기술로만 하는 거. 예를 들어 쿡하는 애들. 하와이 가면 진짜 대우받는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
음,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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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봐봐요. 메어 터지잖아 지금. 경쟁이. 근데 좀 하와이에 가서 젊은 친구들이 좀 거기서 도전하고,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사실.
요리는 사실 데니얼 you seeing? 어 데니얼이 파인 다이닝 계열이 있었거든요. 그쪽이 좀 진짜 짭짤해요.
아하. 진짜 돈 많이 벌어.
대학생인데 팔백을 받았어요.
진짜로?
예.
와.
진짜 ten to twelve였어요. 진짜 지옥 같은 스케줄인데.
맞아요. 거기엔 다 자영업은 그래 진짜.
예.
일하면.
맨날 수업 가가지고 이렇게 졸았어요. 맨날. 열두 시에 집에 가는데 뭘, 뭘 하겠어요.
하긴 뭘, <laughs> 뭘 하려고 늦게 와서 자야지. 뭘 하려 그래.
그러니까.
그만큼 하여튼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이게 지금 하와이거든요. 우리가 좀 보지 않습니까?
익숙해요.
익숙해요 여기?
예.
사실 이거 보면은 좀 느끼는 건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죠? 환경은 어떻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 약간 미화가 되는데 이거보다도 근데 물색은 찐으로 이래요.
<laughs> 야, 좋은 얘기해, 좋은 얘기. 진짜 이래요.
진짜 이래요. 예, 예, 예.
진짜 이렇고, 이 하와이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산들 되게 많고, 되게 여기가 이제 호놀룰루 저 그쪽인 것 같은데 와이키키 쪽이고.
음. 네, 맞아요. 땅이 워낙 넓어서 미국이.
맞아요, 맞습니다.
음.
여기 하와이도 있고 여기 안쪽으로 뒤쪽만 지나가도 또 완전 천혜의 또 자연이 함께 숨쉬고 있죠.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요.
그건 맞습니다.
한국은 이제 워낙 우리가 치열하게 살다 보니까 좁은 땅덩이에서 예, 여기는 전혀 빡빡하지가 않아요.
네, 빡빡하죠 좀.
좀 빡빡했으면 좋겠어요.
하와이가 하와이는 이렇게 돼 있잖아.
예, 특히 하와이는 예, 아, 좀, 좀 저리 가봐 이러면 이러
알로하. <laughs> 그러니까 왜 예전에 그 중국 사람들을 약간 비하적 발언을 했을 때 뭐라 그랬냐면 그때 한국 사람들이 중국은 시간이 존재하지 않고 공간만이 존재한다.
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와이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아, 어, 맞아요.
시간이 아니고 공간만 허용되는 느낌?
예, 예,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뭐 때문에 뭐 열심히 사냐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자기 나름대로 살면서 또 풍요롭게 또 살 수 있어요.
음,
사실 저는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어, 그렇게 내가 이렇게 빡빡하게 살았지?
음,
좀 뭐 여유 있게 살아.
음,
그리고 미국 애들 되게 룰루랄라 하면서 지네들 갖고 있는 거 행복 느끼면서 그냥 잘 살잖아. 자, 오늘 저희가 오늘 베키 씨 오늘 오셔가지고 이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시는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 좀 하와이 좀 자랑 좀 하면서 그래도 그래도 그러려고 왔잖아 지금.
음, 음, 음,
내가 아, 나쁜 얘기만 해줘가지고 지금 편집하면 한 십 분밖에 안 나오겠어. 좀 이렇게 하와이를 이민을 가려고 하고 하와이에서 유학을 가려고 하고 하와이에서 내가 진짜 새로운 꿈을 한번 꾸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예, 음, 음. 만약에 이과 성향이 기- 하- 갖고 계시고 그리고 의대 쪽 하여튼 이과 쪽이면 일단 먹고 살아요.
이과. 음, 그렇죠, 그렇죠.
하와이에서는. 문과는 별로 좀 힘들어요.
아, 아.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문과는 좀 생계가 좀 힘들어요.
네. 거기서 뭐 영문학 이런 거 개소리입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에 진짜 개소리예요, 진짜로.
큰일 납니다, 진짜.
무슨 한글 교사를 할, 할 것도 아니고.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놀고 먹고 공부하고 싶으면 진짜 하와이 가세요.
놀고 먹고 공부하고 싶으면.
네.
놀고 먹기에 너무 좋은 건데 지금 공부를 갖다 켰다리 우측이라 지금. 왜냐면 합법적으로 놀고 먹어야 되거든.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아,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공부를 해야 돈도 계속 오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놀고 먹는데도 영리할 수 있다.
음, 음.
이런 팁을 제가 드립니다.
좀 단순히 그냥 논다고 생각하고 하와이를 보통 생각을 하시는데 공부도 하고 놀 수 있으면 솔직히 이십 대 입장에서는 특히 학생일 때는 진짜 그냥 개꿀이죠.
그렇지 않죠. 음. 음. 네네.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네, 개꿀이죠.
그리고 젊은 친구들에게도 한번 제가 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는 건, 제가 뭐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지금 한국에 자영업 매어 터져요.
그렇잖아요. 경쟁률도 너무 높고 살아남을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가 이런 갖고 있는 그런 기술들을 우리가 하와이에 가서 한번 내가 갖고 있는 기술을 한번 이쪽에서 뽐낼 수 있다면 사실 저는 굉장히 먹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물론 비즈니스를 하는 거 말고 일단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내 기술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미용을 하는데 아프리카 가도 먹고 삽니다.
음, 음,
머리 깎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자기 기술을 배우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음.
제가 하와이 갔을 때도 그걸 느꼈는데 머리 진짜 하, 정말 뭐, 하, 머리 너무 못 깎잖아. 이, 이게 뭐 삐뚤빼뚤하고 일단 그리고 네일 같은 거 해도 그 다음날 떨어진대요. 네일 하러 가도 이거 베트남 애들 중국 애들이 하는데 뭐예요?
아, 그거 이유 뭔지 아는데. 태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해요.
아 진짜?
하와이에서.
그래서 이게 그런 수준이 여러분들 여기 강남에서 정말 잘하는 기, 기술을 갖고도, 그리고 여기에 음식 잘하는 젊은 친구들 얼마나 많습니까?
음, 음,
한인식당에 취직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음, 음, 음.
난리 날 겁니다 진짜. 뭐 하나를 만들어도 정말 잘 만드니까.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가실 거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 한국은 워낙 다 잘하니까 어떤 이 프로의 차이 때문에 먹고 사는 게 이제 약간 왔다 갔다 하는데.
다 잘해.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빨리, 하루빨리 좀 하와이에 우리가 빨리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럼 백희 씨 오늘 그럼 마지막으로 좀 뭐 이러면서 좀 정리해볼까요? 앞으로 뭐 어떻게 해요? 계획이 어떻게 돼요 지금?
저는 어차피 영어 학원 교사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사업을 할 생각입니다.
네네. 자, 오늘 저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백희 씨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사실 저는 오늘 이분 오셔가지고 굉장히 하와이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할 줄 알았어요, 사실은. <laughs> 근데 오늘 장난 아니야. 막 오늘 난잡한 얘기는 아니야. 근데 그것도 사실 하와이의 본 모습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분은 하와이에서 공부도 하시고 하와이에서 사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박사 나부랭이 필요 없고요.
음.
가서 산 사람이 제일 잘합니다. 살아봐야 미국을 이긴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하와이에 대해서 오늘 백희 씨와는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